오늘은 서드로드입니다. 숨은 명소죠. 현지 스테이크하우스에 왔습니다. 스테이크 나인 라이라고 적혀있지만 구글맵에 나온 가게 이름을 찾아보니 태국어로는 사테 깨오리라고 하더군요. 편의상 그냥 스테이크 나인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늘 지나치는데 뭔가 저렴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죠? 상당히 가게도 넓은 편이네요. 자, 그럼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이파이가 있네요. 이게 편리하죠. 처음엔 스테이크와 스파게티. 와, 정말 치킨 스테이크가 구십구 바트, 스파게티도 팔십구 바트가 있네요. 이거 정말 저렴하죠. 샐러드는 오십구 바트. 파타야에선 이탈리아 요리가 비싼 편이라 이건 꽤 도움이 되겠네요. 스프도 완전히 종류가 꽤 다양하고요. 그리고 밥이 포함된 스테이크도 있어요. 이건 치킨 스테이크에 밥까지 해서 백십구 바트입니다. 싸지 않나요? 맥주 외에도 핫커피나 와인을 즐길 수 있네요. 아, 그렇군요. 치킨 소고기가 콤보로 된 스테이크 세트도 있대요. 이 소시지 궁금하네요. 오픈 테라스처럼 되어 있는 가게거든요. 와인을 마시면서 스테이크를 먹는 것도 왠지 끌립니다. 가게 내부에도 이렇게 메뉴가 붙어 있는데요. 전부 영어 표기로 해놓았어요. 상당히 매장이 넓어서 안쪽도 손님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우선 샐러드부터. 양이 엄청나요. 이 드레싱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 정도 양에 오십구 바트라니. 그리고 나왔습니다. 이게 치킨 스테이크예요. 이것도 꽤 크네요. 양이 상당합니다. 이 치킨 스테이크에는 소스와 감자 샐러드도 딸려 있습니다. 샐러드도 같이 있네요. 그래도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건 좋잖아요? 자, 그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구십구 바트짜리 치킨 스테이크예요. 오, 고기가 꽤 부드럽습니다. 여기에 소스가 있으니 찍어 먹으려고요. 음, 맛있어요. 식탁 위에 양념이 놓여 있어서 이 케첩을 감자튀김에 뿌려서 먹어요. 이것도 갓 튀겨낸 거라 정말 맛있어 보이죠? 자신의 입맛대로 간을 맞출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소금과 후추로만 간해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소스도 제공이 되는데 버섯 같은 것도 들어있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이런 골목 쪽에서 보면 뒤에서 본 스테이크 나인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개방적이어서 꽤 괜찮죠? 이곳이 서드로드 쪽이고 서드로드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라고 합니다. 꽤 늦게까지 영업하니 저녁 식사를 하러 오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파게티, 스테이크, 그리고 샐러드예요. 스프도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밥도 있고요. 이야, 완전히 맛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양도 꽤 푸짐했네요. 이 가게는 또 와가지고 다양한 메뉴를 한 번씩 시도해보고 싶어요.
위치는 서드로드인데요. 관광객 입장에서는 지나칠 건 잘 없을 것 같아요. 바닷가 쪽이 이제 비치로드고 그 다음 두 번째 길이 세컨드로드예요. 그 뒤로 물가가 형성된 지역이 있고요. 더 안쪽에 서드로드가 있는 거죠. 유명한 트리타운 쪽에서 동쪽으로 한 블록 올라간 지점에 있어요. 설명란에 자세한 내용을 적어두겠습니다. 오토바이 택시 같은 걸 이용한 가깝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그 서드로드는 좀 현지인스럽고 매니아틱한 가게들이 많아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내를 탐방하면서 걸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화려하고 세련된 레스토랑보다는 로컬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께 꼭 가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파타야에는 맛있는 스테이크하우스나 이탈리안 식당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가격이 꽤 비싸니까 가끔은 이런 현지 느낌의 저렴하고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는 것도 좋잖아요. 파스타나 와인 같은 것을 주문해서 저녁 식사를 즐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백 바트 정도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후기를 보니 치킨이나 돼지고기를 추천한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스테이크 나인 가오라이 사이삼이라고도 읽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테이크 가오라이에서 전해드렸습니다.